KONNWEI 케이더블유 육오공 배터리 테스터는 자동차와 오토바이 배터리 상태를 간편하게 진단할 수 있는 스마트한 제품입니다. 식스 브이와 십이 브이 배터리 모두 검사 가능하며 크랭킹 전류 CCA 측정을 통해 배터리 충전 상태와 성능을 정확하게 분석합니다. 사용법이 쉽고 빠르며 배터리의 전압, 충전 상태, 모터 크랭킹 능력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차량 관리에 큰 도움을 줍니다. 전문 장비 못지않은 정확한 측정으로 배터리 문제를 조기에 발견해 불필요한 고장을 예방할 수 있어 일상적인 차량 점검에 적합한 필수 도구입니다. 이천 메가리터 무선 전기 스프레이건은 가정용 디아이와이 작업에 최적화된 강력한 HVLP 페인트 분무기입니다. Makita 십팔 브이 배터리를 사용해 이동과 사용이 편리하며 일 점 팔 밀리미터 노즐로 고르게 페인트를 분사해 전문적인 마감 품질을 제공합니다. 삼만 알피엠의 무부하 속도로 빠르고 균일한 분사력을 자랑하며 천 밀리리터 대용량 컵 덕분에 중간 작업도 효율적으로 완료할 수 있습니다. 맞춤형 설계 기능으로 다양한 작업 환경에 맞춰 조절이 가능해 가구, 강철 코팅 등 다양한 표면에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전기 방식의 압력 피드 시스템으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셀프 인테리어 및 가정용 도장 작업에 매우 적합한 제품입니다.